당신의 영혼이 떨리는 것을 느끼십니까? 세상이 뒤흔들리고 있습니다. 고대의 예언이 깨어나고 뱀의 시대가 막을 내리려 합니다. 당신의 내면에서 울리는 그 목소리 들리십니까? 변화의 시간이 왔다고 속삭이는 오늘 우리는 충격적인 예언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 아니 우리 모두의 운명을 뒤바꿀 그 예언을 준비되셨습니까? 이 여정이 당신을 어디로 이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브릭스의 예언, 세계를 뒤흔든 통찰력. 북유럽의 심연에서 울려 퍼진 한 목소리가 있습니다. 브릭스, 그의 이름은 속삭임처럼 퍼져나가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그의 예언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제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을 정확히 예견했던 그의 능력은 많은 이들의 경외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에 세계가 귀 기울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의 가장 충격적인 예언을 마주하게 됩니다. 고대의 뱀이 내년을 넘기지 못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한 문장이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의 영적 성장에 어떤 의미를 지니는 걸까요? 우리는 지금 거대한 변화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정치적, 경제적 변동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의 영혼과 정신에 깊은 영향을 미칠 근본적인 변혁입니다. 마치 나비의 변태 과정처럼 우리는 지금 껍질을 벗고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려는 순간에 있는 것입니다. 고난은 성장의 씨앗이라는 한국 속담이 있습니다. 이 예언된 변화는 우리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그 답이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의 내면에서 울려 퍼지는 변화의 목소리를, 그리고 그 목소리가 당신을 이끄는 새로운 세상을. 그 세상에서 당신은 어떤 모습으로 서 있나요? 이제 그 모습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갈 시간입니다. 한국의 전통에서 뱀은 종종 변화와 재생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그렇다면 브릭스의 예언에서 언급된 고대의 뱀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는 단순히 외부의 세력이나 국가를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무언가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고대의 뱀은 우리를 구속하는 낡은 사고방식, 두려움, 그리고 부정적인 믿음들을 대변합니다. 우리 모두의 내면에는 이러한 고대의 뱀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제한하고 성장을 방해하며 진정한 잠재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브릭스의 예언은 이러한 내적 장애물들이 곧 무너질 것임을 암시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놀라운 기회입니다. 우리를 구속하던 사슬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할 수 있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뱀이 허물을 벗듯이 우리도 낡은 자아를 벗어던지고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는 말씀처럼 우리는 불편함과 도전을 겪게 될 것입니다. 오랫동안 익숙해진 패턴과 믿음을 버리는 것은 때로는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성장의 과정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십시오. 당신을 제한하고 있는 고대의 뱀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어떤 형태로 당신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그리고 그것을 벗어던진다면 당신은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마주하게 될까요? 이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며 현재에 안주할 것인가? 아니면 용기를 내어 새로운 자아를 향해 나아갈 것인가? 그 선택은 오직 여러분의 몫입니다. 브릭스의 예언은 세계의 중심축이 서구에서 동아시아로 이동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 정치적 변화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영적인 변화의 중심이 동아시아로 옮겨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지구의 자기장이 이동하듯이 세계의 영적 에너지가 새로운 중심을 찾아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은 이 변화의 소용돌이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우리의 풍부한 영적 전통, 깊이 있는 명상 문화, 그리고 조화를 추구하는 철학은 새로운 시대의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동양의 지혜와 서양의 과학이 만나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독특한 위치에 우리가 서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엄청난 책임을 부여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변화를 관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변화를 이끌어가야 합니다. 우리의 내면에서 시작하여 가정, 지역사회, 그리고 나아가 세계로 퍼져나가는 변화의 물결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작은 돌멩이가 호수에 던져져 만들어내는 파문과 같습니다. 작은 횃불이 큰 어둠을 밝힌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작은 노력이 모여 세상을 밝히는 큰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의 물결에 어떻게 동참하시겠습니까? 당신의 고유한 재능과 지혜를 어떻게 세상과 나눌 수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역사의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이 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 그리고 세계의 미래가 결정될 것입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새로운 시대를 향한 이 위대한 여정에 함께 나서시겠습니까? 브릭스의 예언 중 가장 눈에 띄는 부분 중 하나는 기후변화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극지방의 빙하가 녹고 전 세계적으로 극단적인 기후현상이 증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예언은 이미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단순히 환경 문제로만 바라보는 것은 큰 오산입니다. 이러한 기후변화는 단순히 물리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의 영적 각성을 위한 우주의 신호입니다. 마치 몸에 열이 나는 것이 질병의 신호인 것처럼 지구의 온도 상승은 우리 집단의식의 불균형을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자연과 인간의 관계, 우리의 소비 패턴, 그리고 서로에 대한 책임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만드는 계기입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자연관인 천인합일, 티엔렌, 허이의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겨볼 때입니다.
우리는 자연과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자연의 일부입니다. 이러한 인식은 우리의 행동과 선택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우리가 자연을 대하는 방식이 곧 우리 자신을 대하는 방식이 됩니다. 기후변화는 위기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의식을 높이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방식, 새로운 경제 모델, 그리고 새로운 가치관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지속 가능성, 순환 경제, 그리고 생태적 지혜라는 개념을 우리의 일상에 통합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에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우리의 일상적인 선택들이 어떻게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일회용품 줄이기, 에너지 절약, 로컬 푸드 선택하기 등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우리 각자가 변화의 주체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선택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바로 당신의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브릭스의 예언 중 가장 신비로운 부분 중 하나는 붉은 거인들의 깨어남에 대한 언급입니다. 이 예언적 이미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표면적으로는 중국의 부상을 암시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는 단순히 한 국가의 힘이 커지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오랫동안 잠자고 있던 동양의 지혜와 철학이 세계 무대에서 새롭게 조명받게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이 붉은 거인들은 우리 내면의 잠재력, 그동안 억눌려 있던 창조적 에너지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랜 겨울 잠에서 깨어나는 거대한 생명체처럼 우리의 집단 의식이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하려는 순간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의 전통적인 가치관과 철학을 재발견하고 이를 현대적 맥락에서 재해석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공동체 의식, 조화로운 삶, 자연과의 공생 등 우리의 전통적 가치들이 새로운 시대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동시에 이는 우리에게 큰 책임도 부여합니다. 우리는 이 깨어남이 평화롭고 조화로운 방식으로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개인의 영적 성장과 사회적 조화를 어떻게 균형 있게 추구할 수 있을까요? 이는 마치 태극의 원리와 같이 음과 양의 조화를 이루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붉은 거인이 깨어나는 모습을. 그 거인은 어떤 모습인가요? 어떤 목소리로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나요? 그리고 당신은 그 목소리에 어떻게 응답하고 싶은가요? 브린스는 고대의 뱀이 사라짐과 동시에 아시아의 혼돈의 시기가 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 두려움이 앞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혼돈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위험일까요? 아니면 기회일까요?
혼돈의 시기는 우리를 편안한 일상에서 끌어내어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게 만듭니다. 마치 폭풍 후에 맑은 하늘이 나타나듯이 이 혼돈은 우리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재평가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한국의 전통에서 위기, 웨이지라는 단어는 위험과 기회를 동시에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혼돈의 시기를 어떻게 바라보고 대처하느냐에 따라 이는 우리에게 큰 도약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마치 연금술의 과정과 같습니다. 열과 압력 속에서 우리의 내면이 정제되고 새로운 형태로 재탄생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가진 두려움, 불안, 그리고 한계를 넘어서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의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고 싶으신가요? 개인적인 성장과 사회적 기여를 위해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으신가요? 아마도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오랫동안 미뤄왔던 꿈을 실현하거나 혹은 주변 사람들을 돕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혼돈 속에서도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에 굴복할 것인지 아니면 용기를 내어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나아갈 것인지 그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브릭스의 예언에서 한국은 특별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그는 한국이 혼돈의 시기에 중요한 안정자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의 역사를 돌아보면 한국은 오랫동안 강대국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왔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독특한 문화와 정신을 발전시켜왔습니다. 마치 태풍의 눈처럼 우리는 혼돈의 중심에서 평화와 조화를 유지하는 능력을 길러왔습니다. 홍익인간, 홍이린젠의 철학, 즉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우리의 전통적 가치관은 이 새로운 시대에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물질적 성공과 영적 성장 사이의 균형, 개인의 발전과 공동체의 번영 사이의 조화를 추구해야 합니다. 이는 마치 한복의 아름다움과 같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형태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하나의 아름다운 전체를 이루듯이 우리는 다양성 속에서 조화를 이루는 모델을 세계에 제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의 시기에 한국인으로서 그리고 개인으로서 어떤 역할을 하고 싶으신가요? 우리의 전통적 가치를 어떻게 현대적 맥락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전통 문화를 세계에 알리거나 환경 보호와 경제 발전을 동시에 추구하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우리 각자가 한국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주인공입니다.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나라, 나아가 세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브릭스의 예언을 통해 세계적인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는 우리 각자의 내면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외부 세계의 변화는 단지 우리 내면의 변화를 반영할 뿐입니다. 고대의 뱀이 상징하는 낡은 사고방식, 두려움, 그리고 제한적 믿음들을 우리 스스로 인식하고 극복해야 합니다. 이는 쉬운 과정이 아닙니다. 마치 거울 앞에 서서 우리의 모든 면을 직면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우리 안에 무한한 가능성을 열 수 있습니다. 명상, 자기 성찰, 그리고 지속적인 학습을 통해 우리는 이 내면의 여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라는 말씀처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매일 오 분씩 명상을 하거나 감사일기를 쓰거나 혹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마치 연꽃이 진흙 속에서 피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내면에 있는 어둠과 고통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동시에 그 속에서 아름다움과 지혜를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작은 변화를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과 주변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나요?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작은 변화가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것이 다시 더 큰 변화의 물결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기억하세요. 진정한 변화는 항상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힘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이미 존재합니다. 브릭스의 예언은 우리에게 큰 변화가 다가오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이 변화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를 기회로 삼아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마치 새벽녘에 서 있는 것처럼 우리는 어둠 속에서 새로운 빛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순간 우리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우리의 내면을 강화해야 합니다. 명상, 요가, 독서 등을 통해 정신적 탄력성을 키워야 합니다. 둘째, 공동체와의 연결을 강화해야 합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할 때 우리는 더 강해집니다. 셋째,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을 배우고 실천해야 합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삶은 우리의 미래를 보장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매 순간 우리는 두려움을 선택할 수도 있고 사랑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과거의 패턴에 머물 수도 있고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신의 선택이 단지 당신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미래를 만들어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 모두가 이 위대한 변화의 주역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이 새로운 시대에 당신은 어떤 역할을 하고 싶으신가요? 어떤 세상을 만들어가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세상을 만들기 위해 오늘 바로 지금 무엇을 시작하시겠습니까? 기억하세요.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바로 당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갑시다. 감사합니다.